일로 와봐, 네가.
타나, 일로 와. 타나 일로 와. <laughs>
보이잖아, 너무.
보여?
어.
일로 와, 타나.
너무 잘 너무 잘 보이는데?
왜 안 와? 아니, 일로 와, 네가.
하나.
<laughs>
아, 야, 너무 시끄러. 안.
뛰어. 베베. 아, 조용히 좀 해. 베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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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, 맘마, 맘마. 베베, 맘마. 타나, 뛰어. 베베, 어, 언니 베베도 안 와. 나 지금 너무 덥거든? 아, 조용히 좀 하고 해. 먹어. 아, 귀여워. <laughs> 야, 베베가 더 똑똑해.
다시 불러봐.
베베.
간식.
베베, 베베. 베베야, 일로 와. 베베. 베베야. 옳지. 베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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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 맘마. 간식 맘마. 하나. 베베. 베베가 뚫어줘. 형아 못 오고 있어. 껌이다. 간식. 간식 띠용. <laughs> 옳지. 베베 옳지. <laughs> 타니도 해봐. 이 바보야. 베베도 하는데 네가 왜 못해? 먹어. 너 하지 마.
베베 일로 와. 알아? 일로 와, 베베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베베 일로 와봐.
저기 개쩐다.
어? 점프! 점프! 언능 점프해봐. 일로 와, 베베. 일로 와.